왜 그래? 짬찌 아파. 너 내가 하지 말라는 거 또 했지? 일단 이거 먹었어? 안녕하세요. 뷰티로 시작해 이제는 하다하다 방광염과 임신, 출산, 짬찌의 속사정까지 리뷰하는 유튜브의 삶을 갈아넣은 여자 꽁지입니다. 제가 만들고 여러분들이 기다린 거 연말 마지막 대문을 활짝 열을 건데요. 구월 제품이 첫 출시되던 달, 첫 도전이고 새로운 제품이라 저도 굉장히 걱정이 많았는데 생각보다 엄청난 성과를 보여서 재고가 남을까 걱정했던 게 무색할 정도로 어? 극소리 매출이 나와서 아 정말 나랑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이 많구나 감동도 받았고 짠하기도 했었습니다. 심지어 받자마자 후기들도 오는데 대충 요약을 하자면 언니, 언니 저 변비였는데 맨날 바나나 똥 싸요. 언니, 내 짬찌 딱 초크초크 건강해 미쳤다. <laughs> 언니, 언니 이제 한 달에 한 번 피 쌀 때 배가 안 아파요. 진짜 대박이에요. 이렇게 모두들 저에게 아랫도리 상태를 공유해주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건강한 짬찌 라이프 살고 계신 모든 분들 먼저 축하를 드리면서 오늘은 앞에 보여드린 후기 요약과 같이 대장, 질, 방광의 잦은 트러블, 아랫도리 빌런 삼 대장으로부터 어떻게 하면 자유로워질 수 있는지 생각해보는 컨텐츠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가장 중요한 생활습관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댓글 읽기 댓글을 읽다가 정말 기함을 토했었거든요. 언니 저도 연년생 육아중인데요. 화장실 갈 시간도 없어서 진짜 한참을 버티다 가요. 영양제를 먹으면 좀 낫겠죠? 그만해. 안 돼. 자, 새겨들으십시오. 이 여자가 짬찌에 절대 하지 않는 것들 다섯 가지. 첫 번째, 성관계 후 안 씻고 잠들어버리기. 당신의 짬찌로 오랫동안 행복하고 즐거운 love love moment의 추억들을 많이 많이 쌓고 싶다면 제발 관계가 끝난 뒤에는 소변을 보시고 샤워를 하십시오. 남녀가 사랑을 하는 모먼트에 아주 위생위생해가지고 분위기를 깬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남자던 여자던 제발 부탁드립니다. 약간 어린 분들일수록 더 안일하게 여기는데 이제 그렇게 되시면 아래에서 초록색, 노란색 콧물이 쉴 새 없이 흐르게 될 겁니다. 그 콧물이 여러분들의 변기물 위에서 slick back을 추고 있을 거예요. 불쾌한 냄새는 덤이고요. 그러다가 며칠 밤이라도 새고 술이라도 마시고 아니면 의자에 오랫동안 앉아서 일을 보신다. 그러면 몸 약한 분들 중에서는 뭐 피오줌을 싸러 가기도 합니다. 어떻게 아냐면 저도 별로 알고 싶지 않았거든요. 자, 두 번째, 오줌 어디까지 참아봤니? 아까 말했지만 제가 댓글 읽기를 하면서 제일 슬펐던 게 바로 이 내용이었습니다. 저도 숱하게 경험해봤던 사연이기도 하고 저의 어릴 적 객기로 고생을 시켰던 저의 방광이 생각이 나면서 눈물이 앞을 가리는데요. 제가 바야흐로 짬찌 얘기로 조회수를 찍어내기 전, 짬찌 언니가 되기 전에
방광염 리뷰.
이런 게 일상이었습니다. 밤에 물을 한 대접을 마시고 느긋하게 일어납니다. 한 오전 열 시쯤 뒹굴뒹굴 밥도 먹고 편집을 하다가 정신을 차리고 보면 오후 네 시 막 다섯 시 이런 적이 있어요. 부끄럽게도 저는 그 시간까지 화장실을 다녀오지 않았다는 걸 자랑처럼 떠들어댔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그 이후에도 좀 바빴습니다. 뭐 항상 그렇죠. 유튜브 영상 찍고 편집하고 행사 다니고 힘들면 맥주 한 캔 마시면서 밤을 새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 새벽에 뭐 오줌 급한 느낌 아니니까 이러면서 한두 번 참던 게 다음날 아침이 되면 바로 오줌구녕이 시큰거리면서 고통이 찾아오고 갈수록 콸콸 쏟아지는 핏덩이들과 방광염 네 번 이상, 신우신염, 그게 이어져서 질염까지 삼 콤보로 아랫도리 사망 선고를 받고 멘탈이 흔들렸었던 뭐 그랬던 날이 생각이 나네요. 다시 말합니다. 오줌은 참지 마세요. 뭐 그렇다고 마렵지도 않은데 마려운가 이러면서 신경을 곤두세워가지고 시시때때로 화장실을 가라는 말이 아니고 평소에 너무 참으시던 분들은 적어도 세 시간, 네 시간에 한 번씩은 한 번쯤 이렇게 싹 들려봐라. 생각은 한번 해봐라. 그런 말씀 드리면서 세 번째 하지 않는 거. 면역 우습게 보기. 그렇게 병원을 들락날락하고 항생제는 매번 센 거를 써가지고 병원에서 아프다고 울고 난리. 우리가 여기를 소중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통틀어서 가장 연약하고 바깥에 나와 있는 장기가 바로 아랫도리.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피곤하고 균과 싸워서 면역력이 좀 떨어진 상태면 가장 먼저 신호가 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잘 먹어야 하고 운동하고 잘 씻으라는 말, 그냥 하는 말 같죠? 일단 저는 우리 후랑이는 면역을 챙겨주기 위해서 아주 아기 때부터 아연 영양제를 챙겨주고 있습니다만 저는 과연 누가 챙겨주고 있을까요?
그거 혹시 이거야? 오!
네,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다렸던 저만 가장 저렴하게 가지고 올 수 있는 이 W밸런스 유산균이 저를 챙겨주고 있습니다. 건강한 여성의 질에서 유래한 특허받은 유산균, 그리고 플러스 대장과 방광에도 도움이 되는 건강한 유산균이 우리 몸 안에 있으면 기본적인 면역력도 올라가지만 애초에 면역에 좋은 아연 성분도 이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면역력에 꼭 필요한 아연, 셀렌, 비타민 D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추가를 해보자면 이 여자가 절대 짬찌에 하지 않는 짓 네 번째는 바로 어, 아까 말한 성관계 후 깨끗하게 씻기처럼 위생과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속옷을 깜빡하고 못 챙겼을 때 아 몰라 하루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버틴다 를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 뭐 캠핑 갔을 때, 여행 갔을 때 하루 이틀은 괜찮겠지 하면서 지나가면 절대 안 돼요. 제발 편의점에 들려서라도 속옷 사 입으십시오. 바꾸십시오. 다섯 번째는 커피 마신다고 물을 챙겨 먹지 않는다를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 충분한 깨끗한 물은 우리 몸에 필수. 지금까지 제가 여자라면 더 이상 짬찌에 하지 않는 행동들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부디 여러분들의 아랫도리, 배꼽 아래에 모든 곳이 건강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제품을 준비를 했었던 거죠. 진짜 후기가 많이 쌓여가지고 저도 정말 감동적이었고 구매하셨던 분들이 전부 다 이제 다 먹었다고 빨리 다시 출시해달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저는 개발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먹어왔으니까 벌써 일 년 반째 요거를 한 통 한 통씩 비우고 있는데 진짜 놀라운 게 아랫도리 영양제를 검색을 하면은 W밸런스 유산균이 나오더라고요. 제 이름도요. 그래 좋아, 좋아서 많이 찾아주시는 건 알겠는데 그 와중에도 좀 궁금한 것들이 있어서 질문을 주시는 것들 중에서 제가 몇 개를 꼽아가지고 여기서 말씀을 드리면서 제품 설명을 살짝 가볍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산균이랑 아랫도리랑 무슨 상관인가요? 간지러움이랑 분비물은 왜 줄어드는 거예요? 자, 이거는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딱 들어보세요. 여자한테는 아까 말했지만 면역력이 조금만 떨어져도 바로 아랫도리 질에서 바로 반응이 오게 됩니다. 근데 이 면역을 가장 확실하고 빠르게 올려줄 수 있는 게 바로 유산균이에요. 면역력은 장, 대장이 건강하면 같이 올라가는 그런 상생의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장부터 튼튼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첫 번째고, 얘는 유산균들 중에서도 투입균수를 이백오십억 씨피유, 사실 여기를 다 통과하면 위산이랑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가는 길에 많이 죽어요. 그걸 최대한 살리고 남기고 방지하고자 수많은 몇 억 마리의 정자가 난자를 향해 갈 때 몇 퍼센트지? 단 오 퍼센트만이 살아남는 것 마냥 저희도 겁내 때려 넣어서 살아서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는데, 그걸 보장균수라고 하거든요. 보장균수만 오십억 씨피유가 되도록 만든 거기 때문에 제 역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이 유산균들이 유산균 금수저라고 불리우는 삼 대 기업 중에 하나인 다니스코에서 만든 특허받은 균주들, 전 세계적으로 좋다고 하는 균주들은 다 때려박아서 좋을 수밖에 없다. 아까 말했던 건강한 여성의 질에서 유래한 그런 특허받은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엘 플란타룸인가 뭐 있어요. 그것까지 넣어가지고 질 분비물 개선, 질염 증상 개선, 심지어는 유익균이 많아지게 하는 성분까지 들어간 게 논문으로 입증이 됐습니다. 높은 확률로 유산균이 정착, 유해세균 증식이 억제, 항균 효과까지. 와, 이게 뭐예요? 생리통이 지나갔어요. 뭐 때문이에요? 이게 후기들이 쏟아지면서 아, 아 괜찮구나, 나 잘 만들었구나. <laughs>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인증해줘가지고 더 생긴 케이스예요. 진짜 저처럼 생리통이 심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이 이거를 드시고서는 이것밖에 바꾼 게 없는데 그 달 생리통이 정말 현저하게 줄었다 라고 말씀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진짜 기절까지 하던 사람이어가지고 이 작은 캡슐 하나 안에 월경전증후군, PMS 증상까지 완화시킬 수 있는 특허받은 유산균을 두 개나 또 추가했다는 거. 그러니까 삶의 질이 이제 수직 상승, 삶의 질, 나의 질, 삶의 질이. 제품도 심플하고 아주 힙한 게 예쁘지 않습니까? 핑크 색깔로 분말의 성격이 들어가는데 이게 어, 크랜베리랑 히비스커스까지 들어가가지고, 크랜베리는 뭐죠? 방광에 그렇게 좋거든요. 엄별 선별을 해가지고 가지고 온 이 유산균. 진짜 저는 너무 뿌듯하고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드디어 그래서 그 할인 이벤트 뭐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것이냐 물어보실 텐데요. 저번에는 호캉스 숙박권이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그 가격 아래로 내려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아, 괜히 시작 단가를 좀 크게 잡았어. 투표를 인스타로 잠깐 받았었는데 의견을 마음껏 표출하고 싶으시다면 저를 팔로우 해주십시오. 이번에는 에어랩이 좀 압도적으로 일 등을 찍더라고요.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사기에는 아깝고 남이 선물해주면 또 좋은 그런 제품들 중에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근데 많은 분들께서 그렇게 투표를 해주셔가지고 그거 구매왕 일 등으로 선물을 박아놨고요. 러쉬 아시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또 브랜드인데요. 거기에 스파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프로그램이 있어요. 러쉬 최고급 이 인 스파권까지 제가 챙겨놨습니다. 저도 못 가봤어요. 조만간 가볼 거예요. 진짜 회사와 제 통장을 탈탈 털은 준비입니다. 사실 시중에 나온 것들도 굉장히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저렇게 테스트를 해봐도 잘 듣지 않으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에 한번 제게 맞는 거 속는 셈 치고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제가 제 아랫도리의 효과를 확실히 봤기 때문에 <laughs> 네, 한번 드셔봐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자세한 미친 할인가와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에 고정 댓글로 달아놨으니까 놓치지 않고 꼭 연말 선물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아랫도리 라이프를 보낼 수 있기를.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다양한 인생의 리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놓치지 마세요. 얼마 안 남았어요. 안녕.